자, 오늘은 어떤 작품과 만나볼까요?
지난주 지구촌 화제는 스위스에 있었던 다보스 포럼 얘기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경제 이야기도 아니고요. 정치 이야기도 아니고요. 다보스 포럼에서 주목받았던 안경, 마크롱 대통령의 안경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탑건 선글라스를 썼죠.
네.
레이방이라 그러나? 네, 이후 탑건 선글라스를 쓴 마크롱 모습이 밈으로 재생산됐고요.
잘 어울렸어요.
제조사인 아이비전테크의 주가도 30% 이상, 지금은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그 당시에는 그렇게 폭등했었습니다.
안경이 사실 시력 교정이라는 실용품이잖아요. 하지만 안경만큼 모양도 많고 쓰임도 많은 소품이 있을까 싶습니다. 처음 등장했던 안경은 안경 다리 없이 안경 알과 이 코걸이만 있는 코 위에다 이렇게 얹어놓는 안경 있잖아요.
그렇죠.
그 스타일이었습니다. 당시 성직자들이나 지식인들이 썼기 때문에 지식이나 신성함, 신분의 상징이었습니다.
렌즈 사이에 경첩을 넣은 접이식 안경도 있어요. 한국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안경으로 기록되고 있는 건 접이식 안경인데요. 16세기 조선통신사로 일본에 다녀왔던 학봉 김성일 선생의 안경이라고 합니다.
네.
7대손이 보관해 오다가 그 후손이 보관해 오다가 현재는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서도 안경은 지식과 신분의 상징이었고요. 왕이나 고관, 지위가 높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안경을 벗는 것이 예의였었다고 합니다. 근거리, 원거리, 위아래로 볼 수 있는 요즘에 그 이중 초점 안경 있잖아요.
다중초점이라고도 하죠.
그 초점 안경이 상당히 일찍 개발됐는데요. 1784년 벤자민 프랭클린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경 이름이 프랭클린 안경이라고도 합니다.
네, 뭐 마하트마 간디 안경, 존 레넌 안경, 뭐 이런 이름 붙여진 안경들도 있는데 뭐 나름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상징을 뭐 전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예전 명화 속이나 영화 작품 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손잡이가 달려있는 안경, 로니에트 안경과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쓰는 거죠. 네.
주로 여성들이 귀에 걸치지 않고 손으로 들고 보는 그런 안경 형태인데요. 무도회장이나 오페라 장면에서 귀부인들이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들고 보는 장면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로니에트 중에 질투의 로니에트라고 불리는 로니에트가 있답니다. 참 별게 다 있네요. 질투의 로니에트.
네.
그러면 이 질투의 로니에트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는데 도대체 뭐가 달려 있다고 해서 질투라는 말이 붙었을까요?가 오늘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Jealousy lorgnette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로니에트가 있습니다. 과연 뭐가 달려 있었을까요?
뭐 로니에트라는 말은 여러분들 뭐 이미 영화나 뭐 이런 사극 같은 데서 외국 사극에서 <laughs> 많이 보셨겠지만 우리 사극 아니고 이렇게 뭐 여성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laughs> 네. 오페라 장면에서 네, 들고 있는 거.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질투의 로니에트라는 게 있답니다.
네.
이거 뭐가 달려 있다고 해서 그 이름이 붙었을까요? 보기 준비했습니다. 1번 칼이겠죠.
나이프,
2번, 3번, 4번.
거울, 다이아몬드, 시계.
왜 질투의 로니에트라고 불렀을까요?
네.
1번 나이프, 2번 거울, 3번 다이아몬드, 4번 시계가 붙어 있어서 그런 말이 붙었다. 어느 쪽이십니까? 일단 전화 주신 분,
213-385-1230입니다. 스튜디오 전화번호 213-385-1230으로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 주신 분 모시겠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방송 전화번호가 단축 다이얼에 저장되어 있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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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도 정말 빨리 전화하고 거시네요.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이 로니에트라고 하는 안경, 그 손잡이 있는 안경을 아마 예전에 미국, 유럽 쪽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영화에서는 자주 등장했던 장면이거든요.
네.
네, 그럼 도대체 이 질투라는 표현이 들어있는 로니에트는 뭐가 달려 있을까요가 오늘의 질문입니다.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보기를 불러드릴게요. 1번 나이프, 칼입니다. 2번 거울, 3번 다이아몬드, 4번 시계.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정답!
4번.
시계로 하시겠습니까?
네.
선생님, 우리 또 만나요.
또 만나요.
<laughs> 꼭 만나.
내일 또 전화 주세요. 단축 다이얼 해주세요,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전화 주셔서.
선생님 카톡 상당히 잘 쓰실 것 같은데 이게 손이 빠르신 것 같으니까.
213-385-1230으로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보기는 나이프, 2번 거울, 3번 다이아몬드가 남았습니다. 1번 칼, 2번 거울, 3번 다이아몬드가 남았는데요. 과연 뭐가 붙어 있길래 이 로니에트 안경은 질투의 로니에트라고 했을까요?
네, 이 친구가 이 전화 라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친구가 하나가 끊어지면 그 다음에 들어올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해요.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제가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 오늘은 시간이 좀 넘쳤으니까 그냥 카톡이나 유튜브 창에 가장 먼저 올리신 분이 일장원 되시는 거로 하겠습니다.
네.
네.
계세요.
아, 계세요? 네, 그러면은 네, 지금 전화 주신 안 계세요?
어? 아니, 아니, 안 계셔요. 안 계셔요?
그럼 전화 주신 분 연결해야 되네.
네.
<laughs> 나 지금 전화 주신 분한테 죄송합니다 하고 그러고 양해 구하려고 그랬더니 네, 아무도 안
여보세요?
네,
네.
계시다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아님, 저 제니스예요.
반갑습니다.
네네.
아, 두 분만 아는 사이예요? 저는 모르는 사이구나.
김형준 씨도 아시겠죠?
저는
아시죠? 저번에 랄코에 계실 때 봤잖아요. 신세동 부르러 갔을 때. <laughs> 맞아요.
노래하셨잖아요. 너무너무 가수처럼 잘하셨던 기억나시죠?
아, 안녕하세요.
저 요전에, 예, 작년에 시니어대회에서 2등 했어요. 우승상이요.
아, 역시, 역시 노래를 범상치 않게 하십니다.
이거 불렀잖아요. And
그렇지, 그렇지.
그거 불렀잖아요.
Always love you. 네.
<laughs> 네, 여전하신데요. 자, 문제 맞춰보겠습니다. 뭐가 달려 있을까요?
예.
선생님, 저기 저희하고 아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틀리면 사정없이 끊는 건 알고 계시죠?
네. 알죠.
암죠.
<laughs> 알죠.
<laughs> 네. 자, 그러면 이 로니에트라고 하는 안경에는 뭐가 달려 있어서 질투의 로니에트라는 이름이 됐을까요? 1번 나이프, 2번 거울, 3번 다이아몬드 이렇게 남았습니다. 1번, 2번, 3번 중에서
정답!
한번 다이아몬드 같아요.
우리 또 만나요, 선생님. <laughs> 죄송해요. 꼭 다시 만나요. 네. 개인적으로도 만나요. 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전화 연결은 더는 어려울 것 같고요. 시간 때문에.
네. 카톡으로 그리고 또 유튜브 창으로 올려주신 분이 계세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카톡이 살짝 빨랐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정답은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그렇답니다.
질투가 붙은 이유는요. 안경에 그 경사 거울이 달려 있는 거예요. 이런 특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질투의 로니에트가 됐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무대를 바라보는 것처럼 정면을 바라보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옆이나 뒤에 앉은 경쟁자 혹은 짝사랑하는 대상을 살짝 몰래 쳐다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특수 목적이 있는 질투의 로니에트입니다.
근데 로니에트라는 게 어원 자체가 그 옆눈질하다, 곁눈질하다, 훔쳐보다라는 뜻이랍니다.
네.
그래서 유럽 사교계의 화려함 그리고 그 숨겨진 우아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볼 거는 다 보겠다, 뭐 이런 거죠.
그 예전에도 획 뒤돌아보면서 뒤를 쳐다보고 누가 왔는지 보고 누가 머리 벗는지 보고 이런 거는 무례한 매너였다고 합니다.
그랬대요. 네.
그래서 안 보는 척하면서 앞에 무대를 보고 있는 것처럼 응시하는 척하면서 뒤에 온 사람들, 옆에 있는 사람들 뭐 입었는지 누구랑 왔는지 이런 걸 보기 위한 안경이었다고 하네요.
그 제가 예전에 봤던 그 기록에는 그런 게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귀족 남자가 써놓은 고백이었는데 귀부인들의 이 로니에트만큼 남자들에게 잔인한 심판은 없다.
네.
라는 말을 남겼더라고요. 보긴 봤는데 평가가 뭔지 모르는 거지.
네.
평가를 받긴 했는데 그 평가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몇 점인지는 모르는 거죠.
그래서 제일 잔인한 심판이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글쎄 이게 만약에 지금 시대에 다시 등장을 한다 그러면 수요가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요즘에 등장하는 뭐 안경, 더 무서운 안경들 있잖아요.
그렇죠. 뭐 어디 뭐 딱히 빅테크를 거론하지 않더라도 M으로 시작하는 데서 뭐 하나 이번에 나왔는데 봤어요 한번.
네. 무서운 안경들이 있잖아요. 음.
장난 아니더만. 앞으로 뭐 그런 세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로니에트의 21세기 AI 판이 되겠죠. 이 시간 도움 주시는 분들입니다. 2부 도와주시는 분들 소개하기 전에 작품 속으로를 단독 후원해 주시는 곳입니다. 카우나가 만들면 다릅니다. 세계 최초 AI 기반 AT dual roller 시스템, 한 번에 두 배로 더 깊게 더 정확하게 듀얼 롤러가 전하는 차원이 다른 마사지, 카우나 프리미엄 브랜드 디오스 카우나 마사지 체어에서 단독으로 작품 속으로 후원해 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요. 지금 카톡으로 문의 주신 내용 중에 사랑의 크루즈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어서 간다면요. 인원이 몇 명까지 제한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네, 제한이 있습니다. 그 가족의 인원수요?
그렇죠.
가족의 인원수는 일단 사연 보내주세요.
네.
그래서 그 가족을 많이 모신 적도 있기 때문에, 와, 물론 이제 직계 가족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막 그냥 뭐, 네, 직계 가족을 말씀드리는 거지, 그 가족이 뭐, 우리는 직계 가족이 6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연에 해당되는 직계가족. 네.
그렇다고 해서 그걸로 제한을 두진 않으니까요.
네.
네, 딱 그걸로 고민하시지 말고, 네, 여러분의 스토리를 보내주시면 그 스토리를 갖고 저희가 찾아뵙는 거니까, 네, 그 가족 수가 우리는 아무리 직계라 그러지만 그래도 뭐 한 8명은 되는데 그거는 뭐 걱정하실 일은 아닙니다.
네. 사연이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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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사심이 다양한 와인과 사케 선별된 유기농 제품이 있는 다운타운 삼가바 알라메다 리틀 도쿄마켓,
자가치유 능력 솔루션 확실한 효과 메가 구연산 NHS 내추럴 헬스 시스템.
하늘 위 호텔 세계 최대 항공기 아시아나 A380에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만나보세요. 고국까지 편안하고 안전하게 모시는 아시아나 항공.
세계 최초 AI 기반 AD dual roller 카우나 프리미엄 브랜드 디오스를 사이프레스 본사와 LA 시티센터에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카우나 체어에서 2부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